최근 이곳에서 자꾸만 이상한 소리가 들린다고 하는데요.
전설의 고향인가요?
이 소리의 정체는 무엇일까요? 기괴한 소리를 따라 과수원 깊숙한 곳으로 들어와 보니 어디선가 많이 보던 익숙한 실루엣이 나타났습니다.
자두인가?
어이구.
오!
혹시 빨간색의 이것은?
누구야?
깜짝이야.
내 나디아야.
맛있다!
나디아요?
맛있다! 맛있다! 귀신도 반한 맛 나디아를 찾아 경남 거창으로 떠나볼게요.
참, 어떤 과일인지 궁금하네요.
여기 처녀 귀신 아니죠. 제가 나디아가 있다는 과수원을 찾았는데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머, 여기 뭐가 과일이 주렁주렁 달려있네요. 근데 색상도 특이하고 뭔가 좀 제가 못 본 과일인 것 같아요.
아, 예. 이거 호주에서 온 과일인데 나디아라는 과일입니다.
나디아요?
예.
진한 보랏빛깔의 나디아는요, 체리와 자두를 교접해 만든 신작물로 멀리 호주에서 건너온 과일인데요. 우리나라에 들어온 지는 올해로 7년째. 그동안 수많은 실험 재배 끝에 성공! 이제 조금씩 입소문이 나기 시작했습니다. 기온차가 큰 거창에서 키운 나디아는 과육이 단단하고 당도가 높아 거창의 새로운 소득 작물로 기대가 큽니다.
아버님, 나디아가 진짜 나무마다 주렁주렁 달려있어요. 원래 이렇게 많이 열리는 작물인 거예요?
예, 좀 많이 달리는 작물인데 여태까지는 냉해도 있고 이래가지고 많이 안 되는데 원래 처음으로 이렇게 많이 달렸습니다.
나무에 이렇게 많이 열렸으면 많이 바쁘시겠네요?
일손도 많이 필요하죠. 도와주실래요?
뭐 <laughs> 아버님.
<laughs> 기다리셨네요.
진짜 이 표정이 정말 저를 기다렸다는 듯이 지금 앞치마를 꺼내주시네요.
미리 준비를 하셨어요.
그러니까요.
고사비나 부지깽이도 도와준다 그러잖아요, 요즘에는.
아, 그래요? 그러면 저 같은 강목도 한번 움직여 볼게요.
예.
<laughs> 어디로 갈까요?
도와주시죠. 예.
여기로. 그럼 제가 이거 다 따면 되는 거죠?
안 되죠. 익은 것만 골라서 따야 되죠.
보니까 그냥 다 이거 보여요, 아버님.
요렇게 닦아봐가지고 하얀 걸 닦아가지고 이렇게 까만 그 부분이 있으면 따시면 돼요.
네. 아, 이게 지금 이렇게 뭔가 하얀 게 올라와 있네요.
나디아 껍질에는 하얀 가루, 과분이 잔뜩 묻어 있었는데요. 과일의 신선도와 영양을 나타내는 가루라고 합니다.
과즙이 풍부하니까 한번 드셔보세요. 맛있어요.
먹어볼게요.
야, 어떤 맛일까요?
오, 과즙이.
어머, 방금 보셨어요.
사방으로 튀네요.
어머, 아버님 괜찮으세요? 어머, 죄송해요. 와, 이게 과즙이 얼마나 많냐.
오!
맛있죠?
아, 조심히 먹어야겠는데요.
와, 제가 수박 먹을 때 말고는 이렇게 줄줄 흘리면서 <laughs> 먹은 일이 없거든요. 근데 정말 과즙이 풍부한가 봐요, 이게. 처음에 이렇게 딱 씹으니까 아삭하고 달콤하고 뭐 약간 체리 같은 식감이 느껴지는데 끝에 가니까 새콤한 맛이 나네요.
아, 그게 바로 체리하고 자두하고 접목을 시켜서 그래서 신 거예요.
네.
시콤하게 달콤한.
그래서 나디아를 체리자두.
체리 자두로 하죠.
그렇구나.
나디아 맛을 보여주셨으니 저도 일손을 거들어드렸는데요. 실제로 해보니 잘 익은 나디아 찾기가 정말 어렵더라고요.
그 눈치 보는
이거 어쩌죠?
<laughs> 아버님, 제가 분명히 나무에서 다 익어서 지금 땄거든요.
게 잘못 딴 것 같은데.
요걸 갖고 따요.
어? 이거 뭐예요?
이래 보면은 요거는 지금 3번이잖아요.
네.
음.
요거는 4번.
아, 이런 기준표도 있어요?
네, 나디아는 익은 정도에 따라 6가지 색깔로 나뉘는데요. 진한 검보라색이 되어야 수확할 때가 된 거라고 합니다.
이거 그거네요. 학교 때 많이 하던 거, 컨닝 페이퍼. <laughs>
색깔을 비교할 수 있는 컨닝 페이퍼도 주셨으니 본격적으로 나디아 따기에 나서보는데요.
와, 이거 아버님 이거 진짜 잘 익었다, 그죠? 이 세 개는 다 합격!
합격!
나디아 잘 익은 걸 따는 것도 중요하지만요. 조금만 수확 시기를 지나쳐버리면 이렇게 바닥에 떨어지기 일쑤래요.
아이고, 보기보다 까다롭네요.
되지? 응.
네, 그래서 정말 신중에 신중을 기해 땄습니다. 바구니 가득 나디아를 땄으니 이번에는 선별 작업에 나섰는데요. 색깔 좀 보세요. 정말 곱죠?
야, 먹음직스럽게 생겼네요, 정말.
제가 좀 처음 땄는데 점수를 매기자면 어느 정도나 될까요?
한 70점 되겠네. <laughs> 왜 그런가 하면은 전문가들도 이 햇볕 보는 거하고 그늘진 데하고 보는 거하고 이 방향 차이가 많이 나요.
네. 아. 아버님, 그럼 이거 어느 거를 어느 쪽에다가 놓으면 되는 거예요?
일단 양손으로 이렇게 딱 쥐세요. 하나씩.
양손.
요렇게 이렇게 만져갖고 굴려가지고 약간 무른 감이 있는 거는 무조건 빼내야 됩니다.
네. 네.
예, 약간 흠집이라든지 모양이 변형이 됐다든지 그런 것도 무조건 빼내야 되고,
아. 네.
야, 진짜 까다롭게 선별하시네요.
그걸 갖다 아깝게 생각하면은 이 농사 짓는 사람들 일 못 합니다.
그죠. 그리고 또 사람들이 이게 더 맛있는 걸 먹을 수 있게 해주셔야 되니까, 그죠?
예, 그런 뭐 자부심도 있어야 안 되겠습니까?
너무 작.
소비자들이 맛있게 먹어준다면 그게 바로 농부의 보람이고 기쁨이겠죠. 이렇게 깐깐하고 정성스럽게 선별된 나디아는요, 보통 체리자두라는 이름으로 주로 백화점에서 유통되는데요. 재배 농가가 많지 않아 시중에선 쉽게 만나기 힘든 귀한 과일입니다.
제일 반가운 소리네요.
땀 뻘뻘 흘리며 열심히 일을 하다 보니 수분 보충이 필요했는데요. 새콤달콤한 나디아 청으로 시원한 음료수 만들어주셨습니다.
예.
그럼 아버님, 우리 시원하게 한 잔 쭉 들이켜 볼까요? 짠!
짠!
고생하셨습니다.
와,
여름에 갈증 나고 할 때 요거 한 잔이면은 갈증도 싹 가시고 젊음도 오고, 그죠?
끝내줘요.
<laughs> 아니, 우리 어린 친구들이 막 여름에 음료수 많이 찾잖아요.
예.
그럴 때 그냥 요 청에다가 탄산수 조금만 타주면은 그런 아이들이 좋아하는 그 맛까지 딱 만들어낼 수 있겠어요.
얼라서 아이스크림으로 만들어주기도 한다고 그러더라고요. 애들이 그래 좋아하고 잼을 만들어서 빵에다 잼을 발라주면 그렇게 좋아하고.
그러니까요. 제가 아까 살짝 봤는데 잼이요. 이거는 색깔이 아니라 진짜 빛깔이라 그래야 될 것 같아요. 붉은색인데 진짜 뭔가 영롱하게 붉은 그런 색깔 있잖아요. 아버님, 제 땡김에 우리 같이 하나씩 드실까요?
그렇게요?
<laughs> 새콤함은 많이 줄어들고 달콤함이 남아있는데 그 나디아의 향도 이렇게 나네요, 아버님.
예.
체리를 먹을 때는 달콤해서 좋은데 좀 작아서, 자두를 먹을 때는 너무 새콤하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나디아를 먹으니까 진짜 진짜 아버님.
두 가지 다 먹는 거죠. 그뿐만 아니라 피부에도 좋아요.
그래요? 피부에는 어떻게 좋은 거예요?
안토시아닌이라는 성분도 있고 베타카로틴이라는 성분이 있어가지고 눈에고 노화에도 다 좋다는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네. 눈에도 좋고 노화에도 좋고. 어머, 먹으면 혹시 이렇게 좀 이렇게 젊어지고 그런가요?
피부도 좋아지고 젊어지고 좋죠.
그래서 아버님 피부가.
제가 봐요?
<laughs> 체리냐 자두냐 고민 고민하지 마. <laughs> 여러분, 달콤함과 새콤함을 모두 잡은 나디아 많이 드세요. 체리와 자두 두 가지 과일을 한 번에 먹을 수 있다니 나디아, 당신은 욕심쟁이 우후훗. 수분 가득 과즙 가득한 거창 나디아 많이 드세요. 지금까지 창원이었습니다.